저는 대기업 영양사로 십 년을 근무하고, 어, 육아휴직을 끝내면서 직장 생활을 마무리했었습니다. 어, 그렇게 육아에 전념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의 사업을 도와주면서 생산적인 일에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또 저만의 늘 새로운 일을 하고 싶다는 갈증이 있었어요. 어, 그러던 중에 어머니 권유로 먹고만 있던 피엠 주스를, 어, 사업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어머니께서 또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렇게 저만의 꿈을 위해서 또 새로운 시작을 결심하게 됐었어요. 그렇게 이제 또 권윤하 리더님과 첫 인터뷰를 하게 되면서 이 사업에 반하게 되었습니다. 건강을 전파하면서 또 제가 뛰는 만큼 파트너들과 함께 소득을 창출하고 여행을 통해서 경험을 쌓게 해주고 또 심지어 그게 상속까지 된다는 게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적성에 맞고 피가 끓는 일을 찾게 되어서, 어, 신입사원으로 제가 입사했던 스물네 살 때만큼 지금 가슴이 뜨겁고 너무 즐겁습니다. 어, 저는 그 고 정주영 회장님의 말씀을 아주 좋아합니다. 회사 인턴 때부터 그 말을 너무 좋아해서 지금까지도 늘 그 말을 새기면서 살고 있습니다. 해봤어? 안 되면 되게 하라. 네, 되고 안 되고는 능력의 차이가 아니라 도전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요즘 제 백인 명단 리스트에서 아부만 먹을 사람만 이렇게 찾고 있다가 또 파트너로 함께할 사람을 같이 구분해서 연락을 하고 미팅 스케줄을 잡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저처럼 또 현재의 삶이 자녀에게 초점이 맞춰진 사람한테는 아이엠엠부터는 상속이 된다 하는 것에 초점을 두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또 여행을, 또 소득이 중요한 지인은 권리소득 개념을 일깨워주면서 제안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피엠 사업에 제가 도전을 한 만큼 피엠을 통해서 새로운 성공을 한번 맛보고 싶습니다. 또 다행히 제가 참 운이 좋게도 훌륭한 리더님들도 많으시고 또 시스템화되어 있는 우리나라 일 위 조이그룹에 소속되어 있기에 앞으로 성장할 일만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 제가 세운 전략대로 시월까지 아이엠엠이라는 목표를 향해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어, 늘 격려해 주시는 권윤하 피티님 그리고 유경화 리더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오호선 리더님 목소리에 자신감이 차 있어요.
네.
음, 이 일을 하면서 어, 지금은 많은 스킬이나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가장 필요한 게 자신감이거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자신감을 잃는 순간 모든 사람이 적이 돼요. 네, 네, 공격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처럼 당당한 자신감으로 승부하셔야 되는데, 아, 권윤하 리더님 혹시 지금 신규 오티 지금 진행하고 계시나요? 멤버분들의 스피치가, 이건 교육 안 받고 이런 스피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laughs> 지금 어떠세요?
<laughs> 게-
어, 어, 지금 오티도 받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네,
여러, 여기에 지금 참여하는 우리 리더님들도 꼭, 어, 이 지금 목요 줌 미팅은 저희가 퀵 IM 프로젝트로 진행되기 때문에 스킬적인 거, 이런 것들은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 신규 오티에서 상위 피티님들과 아주 디테일한 교육들을 같이 나누셔야 돼요. 아는 만큼 자신감이 생깁니다.
네.
또 아는 만큼 당당함이 생깁니다.